회 먹으러 갔는데 광어회랑 물회 매운탕까지 배 터지게 먹었거든? 근데 다 먹고 얼마예요? 했더니 꽤 나온 거임 드드.
10만 원이요.
광어회는 시세로 표기돼 있어. 시세도 확인할 겸 계산서 좀 부탁드릴게요 했는데 포스기가 없는 거 사장님이 연세가 있으셨는데 영수증에 일일이 적어주시는 게 괜히 죄송해짐. 그렇게 내역 확인하고 기분 좋게 결제하고 나왔다. 월말에 카드값 정산하는데 뭔가 이상함. 혜택 때문에 매달 50만원 이상 맞춰서 쓰는데 금액이 안 맞는 거임. 횟집에서 10,000원만 결제된 거 드드. 순간 꽁돈 아니지. 돌려드려야지. 고민하는데 와이프랑 아들내미가
뭘 고민해, 지금 가자.
라고 하길래 얼굴 시뻘개짐. 다음날 와이프랑 찾아가서 상황 설명 드리니까 카운터에 있는 노트 뒤적이시더니
저 영감이 영을 하나 빼먹었구만. 요즘에도 이런 분이 계시네. 얼른 올라와서 물회 하나씩 드시고 가세요.
일이 있어서 다음에 오겠다 하고 9만원 결제하고 호다닥 나옴. 역시 양심 지키니까 기분 좋네 크크.